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잼민이와급식의 잼민입니다. 오늘은 또 리뷰를 할 텐데요. 오늘 부대에 갔다 온 후 문구점에서 뭘 좀 샀습니다. 그럼 바로 보시죠. 첫 번째는 바로 토미카입니다. 토미카. 이 트럭이고요. 네, 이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잠깐 이거 잠깐만요. 네, 이제 이거 보면 되는군요. 좀 오래 걸렸어요. 이거. 잠깐만. 자, 이제 공개하겠습니다. 어우. 아이, 또 뜨네. 자, 이렇게 생겼군요. 이거 약간 택배 로고 그거 같지 않아요? 오, 잠깐. 오, 이거 간지나네. 이거 열 수 있나? 여러분, 이거 열 수 있어요. 와, 야, 대박. 와, 진짜. 사기 잘했네. 그쵸? 사실 우리 집에 토미카 많거든요. 오늘 이거 엄마가 사준 거예요. 이거 거의 저희 집에 있는 토미카가 대부분 문구점에서 샀어요. 지성문구. 이것도 지성문구에서 샀거든요. 이것도 토미카 이거 산 거예요. 어허. 자, 이제 다음 넘어가겠습니다. 다음 안대. 안대인데요. 이 안대. 제가 안대를 많이 갖고 싶어 했거든요. 안대도 뜯어볼게요. 자, 이렇게 해놓거든요. 네, 한번 이거 잘 가. 잠깐만요. 안에, 아, 이게 들어있네요. 이거 뜯어요. 아니, 이거 꺼내야죠. 잠깐만요. 자, 이렇게 넣을게요. 예, 이렇게 힘들게 꺼내고 이제 해볼게요. 잠깐, 안경.
볼게요. 이렇게, 이렇게. 오, 이거 좀 시원해요. 오, 진짜 시원한데, 이거 잠잘 때 이렇게 하면 좋겠군요. 예, 다운. 왜 잘 안 나왔나? 따봉. 따봉. 다음 마지막. 자, 마지막은 바로 이겁니다. 아, 이거 에어컨 가동 중 이거 왜 샀냐고요? 네, 저기 안방에 에어컨 킬 때가 많거든요. 지금처럼 더운 날씨에. 네, 그래서 이거 에어컨 가동 중이라고 이거 해야겠죠? 이거 어떻게 붙이는 건지 아직 모르겠어요. 이거 뭐, 사용법. 상품을 붙인 면을 닦아낸 후 사용해 주시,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이거 잘 쓰도록 할게요. 에어컨 가동 중. <laughs> 와. 자, 그럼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잘 좋은 리뷰였고, 다음에 또 찾겠습니다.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갈게요. 네, 안녕. 안녕.